오늘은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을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묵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 성령님, 지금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을 때 밝히 알게 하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귀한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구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아멘. 영상을 일시정지하고 두 번 더 작은 소리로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영어 성경으로 같이 읽고 듣겠습니다.
Luke chapter nine verse one to nine. one Now he called the twelve together and gave them power and authority over all the demons, and the power to heal diseases. two And he sent them out to proclaim the kingdom of God and to perform healing. three And he said to them, "Take nothing for your journey, neither a staff, nor a bag, nor bread, nor money, and do not even have two tunics. four And whatever house you enter, stay there until you leave that city. five And as for all who do not receive you, when you leave that city, shake the dust off your feet as a testimony against them. six And as they were leaving, they began going throughout the villages, preaching the gospel and healing everywhere. seven Now Herod the Tetrarch heard about all that was happening, and he was greatly perplexed, because it was said by some that John had risen from the dead. eight And by some that Elijah had appeared, and by others that one of the prophets of old had risen. nine Herod said, "I myself had John beheaded, but who is this man about whom I hear such things?" And he kept trying to see him. Amen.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전도여행을 떠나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필요한, 여행에 가장 필요한 능력과 권위를 주십니다. 이 전도여행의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것은 이렇게 중요한 여행을 가는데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고 하는 점에 있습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제자들이 자신들이 가진 돈이나 물건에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게 하려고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의지했을 때 능력과 권위가 나타났습니다. 헤롯은 이 소식을 듣고 매우 놀랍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고도 하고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여행에서 무엇을 준비합니까? 우리의 삶은 제자들의 여행과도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소유를 의지하면 그 소유만큼만 일을 하게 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면 예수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권위만큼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합니까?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에 대해서 무엇을 느끼고 생각하는지 일 분 동안 묵상을 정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반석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튼튼한 반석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게 하시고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 삶의 모든 문제들을 온전히 풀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더불어 우리 자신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이며 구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감사와 믿음을 얻는 귀한 하루 되세요.